네, 안녕하십니까. 속속닷컴의 윤쌤 윤태정입니다. 간지나는 Reading Grammar 편에서 고등인문 모의고사 속독법입니다. 자, 지금 우리 학생들이 십일월 십사일 지금 모의고사를 보고 있겠네요. 자, 일 학년, 이 학년 학생들 힘내시고요. 모의고사 잘 보시고요. 자, 제가 가르쳐드리는 부분은 어떤 모의고사를 해설하는 부분보다는 어떤 틀을 잡아주고 기준점을 잡아주고 나서 나중에 모의고사를 정말 간지나게 풀 수 있을 있게 만들기 위한 속독법 강의입니다. 자, 그러면 전 시간에 일 탄에서 제가 이십삼 번을 문제를 한번 풀어드렸죠. 이십삼 번이 뭐라고 했었어요? 바로 제목계통이라겠죠. 제목계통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목적, 주장, 요점, 요지까지 다 함유가 되는 겁니다. 자, 이십사 번을 보게 되면 문제 자체가 보면 나오는 거에 주장이 나와 있죠. 주장. 그 다음에 이십오 번에 보면 다시 또 제목이 나와 있어요. 결국에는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이십오 번이 결국에는 같은 구조에서 같은 유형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결국에는 아셔야 될 부분은 뭐냐면 주장이든 제목이든 요점이든 요지든 목적이든 상관없이 항상 답지는 위, 아래, 중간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찾아낼 수 있는가 한번 보실 필요가 있거든요. 뒤쪽에 가서 이론을 한번 볼게요. 이론을 보게 되면, 이론 쪽을 보게 되면 목적, 즉 목적계통, 주장, 제목, 그 다음에 요점, 요지를 푸는 방법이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속독법이죠. 자, 첫 번째 보여야 될 건 뭐예요? 전제. 항상 구조는 전제, 예제, 결론 형태의 기본 구조를 갖는다겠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Premise, example, conclusion 형태를 갖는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결국에는 전제에서 나와서 작가가 하고 싶은 얘기를 딱 던져주고 나서 그 다음에 예제를 들어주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결론을 내려주거든요. 예를 들어서 윤쌤 잘생겼어. 왜 잘생겼는데? 거봐 잘생겼잖아. 이런 기본 구조를 가져요. 근데 이렇게 돼 있을 때는 양괄식 구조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봤을 때는 이 결론이 없을 때는 두괄식, 그 다음에 이렇게 전제 조건이 없고 결론만 있으면 미괄식, 이 전제 조건의 중간에 예제와 예제 사이에 들어가 있으면 중괄식, 양쪽에 지금 현재처럼 전제, 예제, 예제, 결론으로 들어가 있으면 양괄식으로 구조로 됩니다. 제가 빈칸 추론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구조를 잡아준다고 해서 이게 두괄식이다, 미괄식이다, 중괄식, 양괄식이다 안다는 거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불성설이고 개뻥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굉장히 오랫동안 준비를 해야 되겠죠. 근데 오랫동안 준비하면 안 돼요. 왜냐? 정확하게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이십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문제 유형들을 정확하게 파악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 강의를 천천히 따라오다 보면 이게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인식을 하게 될 거예요. 오랜 시간을 하면 안 돼요. 솔직히 말씀드려서요. 그러나 적당한 절대 시간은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목적 계통, 즉 제목 계통은 어떻게 풀어야 되는가, 이렇게 한번 일 번부터 육 번까지 한번 쭉 한번 읽어보세요. 우리 친구들. 자, 쭉 읽다 보면 어떤 게 있어요? 첫 번째, 문제 유형을 파악해라. 당연하죠. 보통 수능이라는 게 모의고사가 보통 일곱 개 유형에서 여덟 개 유형으로 나눠지잖아요. 예를 들어 제목 계통부터 시작해서 빈칸으로 넘어갔다가 흐름, 순서, 어법 이런 식으로 바뀌잖아요. 물론 분위기도 있고요. 그래프도 있고 그림 문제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넘어가니까 문제 유형을 먼저 파악해라. 그 다음에 해답지를 보고 서술형 동사에다 표시를 해줘라. 그 다음에 동사 앞에 있는 핵심어를 표시를 해라. 그 다음 맨 밑줄을 확인해라. 맨, 맨 윗줄을 확인해라. 맨 밑줄을 확인해라. 그 다음에 여기서 가장 재밌는 건 뭐냐면요. 예제를 드는 부분이 있어요. 사실 음, 지문이 길다면 사실은 정확하게 단락으로 나눠지기 때문에 이거를 예제를 찾기가 쉽거든요. 근데 예제 찾기가 얘네는 여섯 줄, 일곱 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예제 찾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럼 예제가 되는 것이 과연 무엇입니까? 물어봤을 때는 아주 간단해요. For example, for instance, 그 다음에 if, when, 명령문. 어, 이십삼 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의문문 같은 경우도 사실은 키워드가 되는 예제의 하나의 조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철저하게 앞뒤를 분석해 줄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십사 번에서 다시 보겠지만 however나 yet이나 on the other hand 같은 걸 오게 되면 위 내용과 아래, 아래 내용이 완전히 이렇게 바뀐다는 거 꼭 알아두실 필요 있고요. 자, 제가 잠시 시간을 드릴 테니까 이 부분을 한번 이렇게 쭉 한번 보세요. 알았죠? 꼭 보세요. 다시 이십사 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십사 번으로 가게 되면 우리 친구들 한번 skimming 한번 쭉 한번 해보세요. Skimming을 들어가면 음, 한번 보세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뭔지를 먼저 주장에다 동그라미 쳐야죠. 무슨 문제인지를 알아야 되니까요. 이거는 십삼 년도 유월 이십사 번 문제고요. 자, 먼저 동사에다 표시를 하겠죠. 귀 기울여라. 그 다음에 모범을 보여라. 구체적으로 하라. 그 다음에 언어를 사용해라. 그 다음에 조기에 발견해라. 그 다음에 아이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여라. 그 다음에 아이 행동에 모범을 보여라. 칭찬할 때는 구체적으로 해라. 칭찬할 때는 말이고, 그 다음에 눈높이에 맞는 언어를 사용해라. 그 다음에 재능을 갖춰라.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 얘네들은 동사 계열일 것이고 얘네들은 뭘까요? 얘네들은 명사 계열일 거예요. 그럼 여기서 언급되고 있는 명사나 동사가 나오면 걔는 무조건 답입니다. 그럼 skimming에서 들어가다 보니까 눈에 걸리는 게 뭐 있어요? 이게 but이라는 게 보였고 가다 보니까 generalized praise라는 말이 있었죠. 일, 일반화된 칭찬 이런 말이 있었고 specific praise 그럼 구체화된 칭찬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럼 요것이 두 개가 칭찬이란 말이 명사가 잡혔네요. 그러면 일반화된 칭찬일까 구체적인 칭찬일까라고 생각해 봤는데 사실은 여기서 구체적인이라는 말은 나와 있지만 일반화된 말은 좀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혹시라는 물음표가 잡힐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번 skimming에서 또 들어가다 보면 이런 것들이 있죠. 음, 이렇게 보니까 일단은 콤마 콤마 끊어주고 나니까 여기서 끊어지네요. 그러면 있어요. What a great picture. 어, 좋은 그림이네. 네가 만든 것이 무엇인데? 이렇게 물어볼 수 있고 What is, What is it? 그건 뭔데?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 다음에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What's wrong? 부터 시작하죠. 무엇이 잘못됐을까요? 너의 이 반응을 가진다면 아이의 그림에 대해서 너는 분명히 흥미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너는 들릴 것이다. 이것은 들린다. 뭐는 상태로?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문장 구조를 잡을 필요가 있다겠죠. 사실 구어체 문장은 여기 문장 상태에서 보게 되면 사실은 문법적으로 완벽하지는 않아요. 문법적으로 완벽하지 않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끊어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 what's wrong? 무엇이 잘못됐을까요? 이 같은 반응을 가진다면 아이에게 이런 식으로밖에 해석이 안 되거든요. 이게 바로 직독직해법입니다. 그래서 이게 문법적으로 너무 오류가 있다 아니면 너무 많이 맞는다. 어떤 문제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문법적인 오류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어, 당연히 구어체 문장에게 언어는 다 가능해라고 생각을 하고 넘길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다시 설명드릴게요. 자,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가 갔을 때 이 동사가 비동사 계열이라면 뒤쪽은 무조건 형용사 계열이라는 꼭 알아두시라고 제가 얘기를 했죠. 이거 꼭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꼭 알아두시고요. 자, 그러니까 얘가 비동사 계열이니까 어떻게 돼? 이것은 들린다. 어떤 상태로요? 용기를 주는 상태로. 누구에게? 그 너, 너의 귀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나 칭찬의 종류라는 것은 실제로 가진다. 어떤 걸 부정적 효과를 가진다 그랬어요. 그러면 얘가 키워드가 되는 거겠네요. 어, 부정적 효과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부정적 효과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generalized phrase가 좋을까 specific phrase가 좋을까를 좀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자, 그럼 내 여기 봤을 때 말이 좀 재밌는 말이 들어가 있죠. 이게 부정어구가 또 들어가 있어요. but 다음에 부정어구 또 들어갔으니까 한 번 더 꺾인 거죠. 그러면 어떤 식이에요? 자, 좋은 그림 같은 일반화된 칭찬이라는 것은 as as 이렇게 들어가 있죠. as as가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잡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도 형용사, 얘도 형용사가 되겠네요. 그러면 as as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요. 이 앞부분은 사실은 해석이 안 돼요. 그러면 무조건 앞에서 이렇게 끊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만큼만 이렇게 써주면 아주 간단하게 해석이 가능해지거든요. 한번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좋은 그림 같은 일반화된 칭찬이라는 것은 의미, 아이들에게 의미가 충분하지 않다. 뭔만큼이나 특별화된 something 다음에 무조건 형용사죠. 요게 어법 문제로 잘 나와요. 제가 지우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자, something 다음에는 무조건 형용사가 나오죠. 그럼 관계사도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끊어줄 수 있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뭔만큼이나 무언가를 발견하는 만큼 특별한 뭐에 관해서, 그들의 수행에 관해서 또 행동에 관해서 어떤 행동이나 수행에 관해서 어떤 이 퍼포먼스라는 것은 어떤 그림을 그리거나 어떤 노래를 하거나 이런 것들은 행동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또 헛소리가 됐네. 그러면 여기서 나쁜 의미구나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 어, 충분히 의미가 있는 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꺾어준 거죠. 그래서 나는 좋아한다. 이 문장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다음 문장이 상당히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자, 다음 문장에서 여기서 여기까지 한번 끊어볼게요. 이렇게요. 끊어보고 나면 동사가 여기 하나 보이고 그 다음에 동사 성향으로 보이는 애가 하나 이거 있고 여기 is가 동, 동사 성향으로 하나 붙어 있습니다. 그럼 분명히 접속사가 두 개가 들어가야 되는데 물론 당연히 여기 하나 접속사가 들어갈 것이고 어딘가에 하나 더 들어갈 거예요. 근데 해석을 해보면 나는 좋아한다 빛나는 색깔을 네가 사용했던 너희 그림 안에서 이렇게 됐는데 is가 생뚱맞게 또 나와 있어요. 그러면 얘를 주어로 취급을 하거나 아니면 여기다가 접속사를 하나 더 집어넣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 얘가 다 사라지니까 브라이트 컬러를 잡아줄 수 있는 that 같은 게 이런 데 들어갈 수 있죠. 그것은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정 안 될 것 같으면요. 그냥 다 날려버리세요. 저처럼 순서대로 나는 좋아한다 빛나는 색깔을 네가 사용했던 그림 안에서 그것은 좀 더 효과적이다. more than이라는 거 있죠. more than도 똑같이 비교급은 무조건 앞에서 끊어줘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좀 더 효과적이다.
음, 좋은 그림보다는 이렇게 해석이 가능해요. 그 다음에 example이 하나 들어가 있죠. if 같은 거는 나오면 앞뒤를 굉장히 조심하시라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 네가 말을 한다면 어 좋아 아가야. dear 같은 경우는 상대방을 높여서 부르는 마음이잖아요. 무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음, 바라보는 거 없이. 그 다음 문장에 또 헷갈리는 문장이 하나 나와 있죠. that절이 하나, what절이 하나 나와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at 다음에 있는 what절이기 때문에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실제로 내신에서도 무조건 이런 것들은 빈칸 문제, 어법 문제 꼭 나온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돼요? 자, 너에게 보여줘 시도하고, 너의 아들이, 너의 아이들이 너에게 보여주려 시도하고 있는 것에 보는 것 없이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냥 끊어서 해석하면 어떻게 돼요? 보는 것 없이 look at 간단하는 거죠. 이렇게 물끄러미 쳐다보는 거예요. 물끄러미 쳐다보는 거 없이 뭘 쳐다보고 있어요? 너의 아이가 보여주려 시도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시면 끝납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음, 효과를 갖는다. 음, 영향을 준다. 그녀의 self-esteem, 자존감이죠. 자기 스스로 막 굉장히 잘났다고 생각하는 거에 영향을 준다. 이렇게 하고 끝나놨어요. 그럼 결국에 무슨 얘기 다 부정적인 얘기가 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렇게. 그럼 결국엔 generalized praise라는 것이 나쁜 의미구나. 이렇게 잡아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거 보실게요. 자, specific praise라는 것은 준다. 그녀의 자존, 음, 자존심에 자신감을 준다. 그녀의 자존심을 줍니다. 너의 관심 안에서 이렇게 가능해졌죠. 그 다음에 사역동사가 또 나왔어요. 그 다음에 그녀를 알도록 시킨다. 너희가 실제로 관심을 갖고 있는 거에 이렇게 해석이 가능했습니다. 자, 물론 제가 해석을 해드렸지만 사실은 이 문장을 보면서 generalize라는 말하고 specific이라는 말이 나왔을 때 사실 명사 명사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형용사긴 하지만요. 명사 형태 generalized phrase하고 specific phrase가 두 개가 싸우고 있구나를 얼른 파악을 해주시고요. 실제로 구체적인 것이 말이 나오기 때문에 얘가 가답에 굉장히 많이 가깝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가답으로 찍히는 그 부분은 일 번하고 삼 번이 같이 이렇게 찍혀지겠죠. 그런데 항상 이게 백 퍼센트라고 말은 말씀 못 드려요. 근데 여기 봤을 때 칭찬과 구체적인 것 이런 것들이 많이 쓰여 있고 마지막 줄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첫 줄이나 마지막 줄 자체가 키워드로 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겠죠. 거의 이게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래요. 그렇다면 이런 것들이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쓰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결국에는 무슨 얘기예요? 내가 읽어봤어. 해석이 쉽다 그러면 사실은 답이 굉장히 어렵고요. 해석이 어렵다 그러면 답이 굉장히 쉽습니다. 이게 해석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제가 볼 때는 좀 난해한 해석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볼 때 순서대로 이게 무슨 문제인지 파악을 해주고 위쪽 문장을 쭉 보면서 헛소리가 나왔고 but을 한번 끊어줬고 이렇게 generalize는 키워드가 잡혔을 때 이건 별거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고 마이너스 개념으로 계속 얘기를 했고 마지막에 이렇게 키워드를 딱 잡아주면서 요 말을 paraphrasing을 시켜주고 있다. 칭찬, 구체적인 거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뭐라 하겠어요? 그녀의 자존심, 그 자신감에 준다. 자신감을 줍니다. 이렇게 해석이 써 있어요. 너희 흥미가 재밌는 거면 interest in을 거꾸로 놨죠. 그래서 어떻게 you are interested in이네요. 그러면 너의 흥미가, 너의 관심도가 이렇게 해석이 가능해질 거예요. 한 번 더 let이라는 말을 써주면서 사역동사를 써줘요. 사역동사라는 건 강조해주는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요거 한번 다시 한번 해보고요. 제가 가르치는 대로 한번 요거를 한번 읽어보시고 이십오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한번 잠깐만 읽어보세요. 멈추시고 읽어보시고요. 저는 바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오 번으로 넘어왔어요. 이십오 번으로 넘어왔는데 우리 친구들 이십삼 번, 이십사 번에서 배웠던 거를 최대한 활용해서 한번 이걸 한번 읽어보세요. 자, 먼저 봐야 될 부분 뭐라 했어요? 가장 먼저 요거죠. 제목이라고 돼 있어요. 요거 한번 볼까요? 음, is라는 거 하나밖에 없네요. 여기에 음, 세탁을 하는 것은 나쁘다. <laughs> 좀 뭐야, 환경이 좀 나쁘다. <laughs> 이렇게 돼 있네. 그 다음에 좀 해석도 안 되는 말이 좀 들어가 있어요. 이게 뭐야? 이게 뭔지를 잘 모르겠지만, 뭐 세탁을 하는 것이 필요한가요? 이렇게 물어봤네요. 얼마나 자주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 that으로 쓰였으니까 해석이 좀 잘, 아, 어렵죠? 그렇게 해석, 그렇게 세탁을 하는 것이 필요하니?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사실은요. 이 친구가 이거를 쓰면서 좀 술을 드셨는지 아니면 어떻게, 어떻게 썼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be동사 들어가 있으니까 박테리아가 발생시키는 나쁜 냄새를 발생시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 다음에 음, 세탁되지 않은, 그 다음에 청바지, 그 다음에 집, 박테리아에 대한 이렇게 돼 있고 새로운 청바지들 많아 십 대들한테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가답으로 찍힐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들 한번 보세요. 가답으로 찍힐 수 있는 부분들이 어떤 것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읽지 않고도 사실 가답이 이런 것들이 좀 찍혀요. 그냥 말이 안 되는 얘기들이잖아요. 그러지만 읽어보면서 한번 해봅시다. 자, 먼저 파악을 하라겠죠? 먼저 파악을 해보라 해서 첫 줄, 마지막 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줄을 보니까 네가 too to용법이 나왔네요. Too to용법. 그럼 too to용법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한다겠어요? 무조건 too to에서 여기서 끊어 읽으면 된다겠죠? 이렇게 한번 끊어보세요. 너가 너무 바쁘다면. 자, 이거 하나 가르쳐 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접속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가 나오면 해석상에서는 무조건 일, 이, 삼이에요. 이렇게. 만약에 if가 나와 있다면, if가 나와 있다면 너가 바쁘다면, because가 나왔다면 너가 바쁘기 때문에, when이 나와 있다면 너가 바쁠 때, 이런 식이에요. 꼭 그렇게 알아두시고요. 뭐뭐 하는 것을 뭐 한다고요? 세탁하는 것을, 세탁을 하기에 너무너무 바쁘다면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겠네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 다음 말들이 과연 뭐가 있을까? 세탁에 관계된 얘기들 하고 걱정도 하지 말라는 얘기들이에요. 무슨 얘기야? 이게 좋은 얘기가 나쁜 얘기일까요? 음, 세탁을 하기가 너무 바쁘다는 얘기, 세탁을 안 해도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무슨 뭔가 얘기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얘가 말하고자 하는 전제 조건 자체가 developing을 시킬 때 절대 논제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example, 이거 세탁을 안 해도 걱정을 안 할 만한 이유를 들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셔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그러면 결국에는 이 말 자체를 paraphrasing 시켜주는 예를 들어서 이 번 같은 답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음, 세탁하는 것도 그렇게 많이 필요해? 그렇게 자주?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겠죠. 무슨 얘기예요? 사- 걱정하지 말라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걸로 paraphrasing 가능해요. 근데 실제로 제가 봤을 때는요.
음, 제가 볼 때는 가답을 찍을 수 있는 게 한 삼 번 정도도 가답으로 찍힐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일, 이, 삼 번 정도 이렇게 찍힌다고 가정을 했을 경우에 왜 이게 이 번이 답이 될 수밖에 없는지, 이게 왜 답이 안 되는지까지만 알아두시면 돼요. 이건 일 번 같은 경우는 세탁하는 것이 환경에다 나쁘다. 환경 얘기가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눈으로 조금 environment라는 단어나 또 surrounding이라는 단어도 환경이란 말을 씁니다. 근데 그런 단어가 있을까 없을까? 눈으로 skimming에 쭉 들어가 봐요. 근데 다행히 이 말이 없네. 그러니까 이게 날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 번, 삼 번이 답이 되겠죠. 그러면 나쁜 냄새를 발생시키는 건 박테리아가 나쁜 냄새를 발생시키냐? 이렇게 물어봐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 친구들 보다 보면 여기 박테리아라는 말들 많이 나와 있죠. 박테리아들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럼 이 박테리아라는 말들이 나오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 친구들은 삼 번을 찍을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박테리아가 발- 냄새를 발생시키니? 라는 말이 들어가 있어요. 그럼 아니거든 이라고 물어봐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 보, 볼게요. 여기에 박테리아가 성장한다. 박테리아의 성장은 음, 대략 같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대략 같아라고 했고 그 다음에 뭐라고 됐어요? 냄새에 관한 것은 냄새를 가서 어땠니? 이렇게 물어봤고 그다음에 이 사람은 아직도 뭐라 했어요? 공기를 쐬준대요. 에어 아웃이라고 당연히 여기 써있네요. 바람을 세게 해줬다. 한 세 번 정도, 일주일에 한 번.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음 어떻게 되겠어요? 여전히 친구들이 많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냄새하고 어떤 상관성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석해 볼게요. 물론 답은 이걸로 이 번으로 갈 수 있게 제가 해놓고 가겠습니다. 답을 유도시키는 것이 아니라 요 자체를 왜 답이 아닌지를 알아내는 게 더 중요합니다. 자, 다시 한번요. 너희가 너무 바, 너가 너무너무 바쁘다면 세탁을 하기에 콤마 이렇게 잡아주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게 전제 조건이나 꼭 알아두실 필요 있고요. 전제 조건이 있으면 전제 조건이 결론에서도 똑같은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걱정하지 마. 친구 많아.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무슨 말씀 이해, 이해되시죠? 자, 거기까지 한번 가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최소한 너는 너의 청바지, 최소한 너의 청바지는 머물 것이다. 깨끗한 상태로. 오, <laughs> 뭐에 따라서요? 그 깨끗함의 정의 의해서, 정의 의해서, 정의에 의존해서 이렇게 해석이 가능했고요. 콤마 다음에 ing 형태는 현재 분사죠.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건 depend on이 걸려 있어요. 근데 어법 문제에서 조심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요. 제가 어법 문제를 가르칠 때 콤마 다음에 ing 다음에는 무조건 명사가 떠 이렇게 가르쳐 드리고요. 피피 다음에는 무조건 전치사가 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전치사가 떠 그러면 이 원칙에서 벗어나질 않아요. 근데 독해 쪽에서는요. 이 원칙이 살짝 살짝 벗어나요. 왜 그러냐면 depend on이라는 말이 들어가기 때문에요. 이거는 이어동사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씁니다. 그러나 어법 문제에서는 depending your definition 이렇게 써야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깨끗함의 정의에 의존해서 이렇게 해석이 되고 동시동작이 됩니다. 그럼 스테이하고 depending하고 두 개 동시동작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다시 콤마를 살짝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콤마 콤마 잡아주고 나서 음, 콤마 잡아주고 나서 애프터 잡아주면 입은 후에 그 다음에 빨지 않은 청바지를 어 굉장히 오랫동안 입었는데요. <laughs> 어, 굉장히 오랫동안 입었고요.
빨지 않은 청바지를 입은 후에 이 사람이 조시라는 애는 어떤 학생이냐면 음, Alberta University의 학생인 얘는 뭐 제출을 했대요. 음, 그들에게. 누구와요? 맥캔이라는 사람한테 제출을 했대요. 음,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이렇게 끊어지죠. 자, 여기서 구조상에 봤을 때 지금 굉장히 구조들이 복잡하고 내가 해석하기 어렵죠. 그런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요. 애프터에서 한번 이렇게 끊어주고 나서 콤마에서 한번 끊고 다시 콤마에서 한번 끊고 그 다음에 콤마에서 한번 끊어줄 필요가 있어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끊어지네요. 이렇게 끊어지고 콤마에서 한번 끊어주고 그럼 그대로 해석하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자, 여기서 of가 나와 있으니까 요게 wearing이 동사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목적어를 갖겠죠. 이렇게 목적어를 가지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까지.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음, 빨지 않은 청바지 한 벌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왜 그러냐면 청바지는 바지가 이렇게 양쪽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a pair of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 쌍이라는 말을 쓸 수 있죠. 그럼 빨지 않은 청바지를 입은 후에 열다섯 달 동안 이렇게 해석이 됐어요. 그 다음에 조시 레라는 사람이 있고 걔는 학생이다. 어떤 학생일까요? 바로 여기 들어가 있죠. Alberta University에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러면 얘가 주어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 학생은 제출했다. 핸드가 건네주다는 뜻이잖아요. 건네줬다. 그들에게, 그들에게, 그것, 그들을 이렇게 해석해도 상관없어요. 그들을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네요. 왜 그러냐면 a pair of가 있으니까 당연히 이쪽으로 이렇게 잡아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them을 이렇게 잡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내신 쪽에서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죠. 그러면 이게 왜 그러냐면 그들에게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데 가장 재밌는 건 hand to가 되잖아요. to라는 것은 동사상에 to가 나오면 방향성을 가르쳐 주거든요. 이렇게 되니까 이쪽에 그들을 이렇게 해석이 가능해 줄 수밖에 없습니다. 하여튼 이 사람한테 건네줬고 끊어주고 나서 textile scientist다. 옷감을 다루는 과학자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녀는 어 여자네요. 이런 거 여자 같은 거 좀 신경을 써주셔야죠. 다음 여기까지 넘어갔어요. 그러면 그 여자는 동사를 한번 찾아볼게요. 자, 샘플 견본화 시켰다. 박테리아를. 박테리아는 어 여기 콤마 다음에 ing 형태가 돼 있어요. ing 형태. 자, 콤마 없이 ing가 있든 콤마가 없이 ing가 있든 명사 뒤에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명사 뒤에 ing는 무조건 현재 분사, 현재 분사죠. 보통 현재 분사는 be동사 뒤에 일반 동사 have 동사 뒤에 그 다음에 have been 다음에 많이 오잖아요. 근데 명사 뒤에 그 다음에 콤마 뒤에 ing 형태가 많이 옵니다. 요 정도 한번 잡아주시고요. 자, 살고 있는 이렇게 해석이 돼요. 동시동작 됐고요. 어디 위에요? 청바지 위에. 다음 얘는 또 빨았대요. 청바지를. 그리고 다음 문장이에요. 여기서부터 다시 또 가볼게요. 어디까지 갈까요? 어디까지 갈까요? 여기까지 갔네요. 그 사람은 입었습니다. 청바지를 얼마 동안? 두 주 동안. 그 다음에 여기서 볼게 되면 어떻게 되면 열다섯 달이라는 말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 주란 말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독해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요. 가장 중요한 게 who 다음에 뭐가 중요하다겠어요? when하고 where이 굉장히 중요하다겠죠? 이렇게요. 자, where이 이렇게 들어가고 요것이 이거에 따라서 다시 이렇게 나눠주기 때문에 what을 나눠줍니다. 자, 여기가 안 보이니까 제가 지우고 다시 한번 쓸게요. 이 부분은요. what에 따라서 목적에 따라 많이 달라집니다. 그랬을 경우에 어떻게 하냐면 얘네들을 여러 가지 각도로 봤으면 여러 개를 펼쳐놓게 되면 우리 학생들은 머릿속에 헷갈리거든요. 그러면 우리 친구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세탁이라는 부분하고 걱정하지 않는 부분하고 사람하고 이렇게 사람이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who가 이 사람이 어, 세탁에 관해서 몇 달 동안 이렇게 나눠놓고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이런 것 같은 경우는 writing 또는 브레인스토밍이라고 합니다. 브레인스토밍. 머리를 폭발시키는 거죠. 그 다음에 독해에서는 organize, 구체화시킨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토픽을 잡아놓고 이렇게 나눠줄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나눠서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게 같다 틀리다를 비교하는 기법이 있습니다. 이게 organizing 기법이니까 꼭 알아두실 필요일 거예요. 여하튼 넉 달 동안 해서 샘플을 했대요. 이렇게 샘플을 했고 다시 이 주 동안 이 시간 동안 해서 이 사람이 같이 또 샘플을 또 만들었대요. 그러면 샘플 만들고 샘플 만들고 example 일, 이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일, 이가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샘플을 열다섯 동안 입고 나서 샘플을 만들어 박테리아를 뽑아냈고 다시 또 음, 여기 이 주 동안 입고 나서 샘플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결과가 어떻다는 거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친구가 뭐라고 했냐면 whether A or B 이렇게 써있죠. 그러면 A든지 B든지라고 돼 있어요. 열다섯 달이든 두 달이든 이렇게 끝났어요. 자, 박테리아의 성장은 똑같았다. 대략 똑같았다. 그럼 결국 열다섯 동안, 열다섯 달 동안 청바지 입나? 이 주를 입나? 박테리아 수는 똑같았다는 얘기죠. 무슨 말이 이해됐죠? 그럼 결국엔 빨래를 할 필요가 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는. 좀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지문이 좀 어거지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거 청바지 광고인 것 같아요. 지는 청바지 좋다는 얘기거든요. 사실은요. 청바지가 그만큼 좋다는 얘기인데 사실은 문제를 만들다 보니까 억지로 이렇게 문제를 만들어낸 거예요. 그럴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가장 답이 안 될 것 같은 것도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저는 이런 경우는 뭐냐면 다른 게 답이 안 되니까는 농담도 하는데요. 사실은 이것 같은 경우는요. 청바지를 이렇게 입나 저렇게 입나 똑같아. 날짜에 따라 아무 상관없거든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정말 필요하니 이렇게 뒤쪽은 모르겠으면 날려주셔도 좋아요. 이렇게 해요. 그러면 음 뭐라고 돼 있어요? 세탁을 하는 것이 필요하니? 이렇게 물어볼 필요 있죠. 얼핏 생각해도 되잖아요. Example one two에서요. 열다섯 달이든 뭐 십오, 열 달, 십오 개월이든 뭐 이 주든 상관없어. 박테리아 수가 똑같아. 그 다음에 뭐라고 했어요? 냄새를 가는 건 어떠니? 이렇게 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리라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음, 말렸대요. 공기를 쐈대요. 그의 청바지를요. 세 번이요. 이렇게요. 이렇게 서수가 나올 때는 콤마 콤마 찍어줄 필요 있죠. 이렇게 콤마 콤마 이렇게. 그러면 세 번 타임스 세 번 일주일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보고에 따르면 그 사람은 여전히 많은 친구들을 가지고 있대요. 그럼 결국엔 냄새하고는 아무 상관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우리 친구들 속인 거 여기 뭐예요? 자, 여기서 세탁에 관계된 얘기가 나오고 냄새에 관계된 얘기가 나왔어요. 그럼 냄새는 아무 상관없다는 얘기죠. 아무 상관없대요. 친구가 여전히 많으니까요. 그럼 결국에는 무슨 얘기예요? 위쪽하고 밑에하고 냄새는 상관이 없어. 냄새를 완전히 죽여버린 겁니다. 그러고 나면 냄새에 관한 얘기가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맞습니다. 냄새에 관한 얘기는 속인 거예요. 허수를 딱 둔 거죠. 이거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냄새하고는 상관없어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박테리아 수가 얼마만큼 증식을 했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Example 원, 투에서 샘플이라는 말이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샘플 이렇게. 원, 투에서 이 사람은 왜 이거를 하고 있었는지 논제를 놓치시면 안 돼요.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자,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얘기는 뭐야? Laundry가 뭐예요? what이 되는 것이고 when이 되는 부분은 뭐예요? 열다섯 달, 열다섯 달, 그 다음에 이 주라는 거, 십오, 이 주라는 거. 요게 바로 요게 바로 키워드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 이해됐나요? 그 다음에 where이 되는 거는 엘바타라는 거는 몰라도 돼요. 이 학생이 뭐 별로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모르셔도 돼요. 하여튼 여기서 중요한 건 주어를 잡는 게 되게 중요했는데 주어를 잡을 때 after에서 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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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주고 잡아주고 아, 제가 조금 약간 실수했네요. 어, student도 사실은 여기까지가 다 같은 거니까 얘가 조시가 바로 주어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콤마 콤마에서 콤마 콤마 있고 바로 동사가 뜨는, 즉 hand 동사 성향이 이렇게 보이게 되면 피피냐 과거 동사냐 확인할 필요가 있었고 요거는 삼 번 패턴을 이렇게 꾸며주는 문장입니다. 자, 이렇게 잡아주실 필요가 있었고 그 다음에 해석할 때는 잘 안 된다 싶으면 그냥 콤마 콤마를 잡아서 순서대로 해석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 좀 지저분하게 됐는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키워드는 바로 제목을 보고 나서 키워드가 바로 얘 부분에 있었고 속지 말아야 될 부분은 바로 냄새에 관한 것은 어떠니 이렇게 물어봤었고 음, 뭐 이 주, 일주일에 세 번 정도 말렸고 그 다음에 여전히 친구가 많아 이렇게 약간 infer, 즉 추측할 수 있는 부분을 속였다라는 거. 너무 재밌게 이렇게 말을 만들어냈어요. 알았죠? 무슨 말씀인지 이해됐죠? 결국에는 example 일, 이에서 키워드를 주고 있는 이게 바로 중간식 개념의 하나의 문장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강의를 좀 마치도록 했고요. 자, 우리 친구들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이십오 번을 열심히 열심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